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삼 일 공칠 시 오십 분, 여기는 베트남의 푸미영입니다. 베트남의 호치민입니다. 예, 여러분께서는 지금 베트남의 공원에 지금 풀 깎는 모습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예, 베트남은 삼백육십오 일 여름이기 때문에 풀, 풀이 무척 잘 자랍니다. 풀천지라고 해야 되겠죠. 지금 공원에 지금 세 명의 그 풀 깎는 사람들이 투입되어 지금 풀을 깎고 있습니다. 한 분은 예초기가 지금 시동이 안 걸리는지 지금 몇 번을 하고 있으나 계속 시동이 안 걸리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께서는 지금 베트남의 지금 공원에 지금 풀 깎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네, 여기는 베트남의 그 호치민 시티입니다. 네, 여러분께서는 지금 베트남 공원에 지금 풀 깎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네, 지금 뭐 이런 모습을 자주 보기는 힘드실 거예요. 지금, 네, 지금 공원이 지금 거의 지금 풀천지입니다. 풀천지. 베트남은 삼백육십오 일 여름이기 때문에 지금 엄청난 지금 풀과 벌레와 해충과 쥐와 고양이와 바퀴벌레, 도마뱀이 천지인 정말 풀과 해충, 곤충들 살기 좋은 곳입니다. 대신 반대로 따지면 인간들에게는 어떨까요? 네, 인간들에게도 살기 좋죠. 날씨가 따뜻하니까요. 네. 지금 두 번째 분은 지금 기계가 계속 작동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네, 지금 열심히 하고 있으나 지금 예초기가 고장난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 네. 네, 네. 네, 계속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기계가, 네, 기계가 아니라 예초기가 언제 시동이 걸릴까요, 지금. 네, 지금 풀 깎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 오토바이 타고 이렇게 왔습니다. 지금. 예, 아, 아주 뭐 이렇게 풀을 깎아도 한 달 이내에 풀이 다시 자랍니다. 그래서 계속 풀을 깎아야 됩니다. 계속 풀을 깎고 또 깎고 깎고 또 깎고. 네, 여러분께서는